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 개인적인 만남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똑같은 예배, 똑같은 시간에 하나님 그렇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아주 특별하고 아주 간절하고 아주 친밀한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기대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장입니다. 1장 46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56절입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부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소제목이 붙은 게 개역개정 성경을 보니까 마리아의 찬가 이렇게 나옵니다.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부른 시, 하나님을 찬송한 노래, 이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의 변화, 마리아의 변화의 과정을 보는 게 참 흥미롭습니다. 갑자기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이제 아직 요셉이란 남자와 정혼했고 결혼하지 않았는데 네가 아이를 잉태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놀라운 소식이지만 전혀 기대한 소식이 아니고 또 받아들이기 어려운 소식임에도 불구하고 그 마리아는 그러나 믿음으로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말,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믿음의 순종을 하고, 그러자 하나님은 엘리사벳을 통하여서 네가 복되다 라고 하는 칭찬의 말씀을 전해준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마리아에게 성령을 통하여서 엘리사벳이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전달되자 마리아는 이 소식을 듣고 이 이야기를 듣고 이 말씀을 듣자마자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그 찬송시가 바로 오늘의 찬송시입니다. 불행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 자기의 일이 불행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이다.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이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본문에 오늘 보니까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라고 고백합니다. 아, 나 이제 좀 결혼해서 나도 이제 좀 남들과 같이 살아보려고 하는데 왜 나에게, 왜 저에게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나는 진짜 비천한 자인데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돌봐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시야를 갖는 것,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은 하나님이 빛비춰 주심이 없으면 가질 수 없는 겁니다. 우리의 눈으로, 나의 시각으로, 나의 시야로 바라보면 절대 이게 되지 않죠. 왜 나입니까? 라는 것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제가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그 열심히 한 대가가 이겁니까? 라고 나오는 것. 그런데 반면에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지만 하나님이 그 소식을 성령의 감동으로 전해주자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내 인생은 비천했는데 나를 돌아봐 주시는군요. 이렇게 돌아봐 주시는군요. 내가 뭐라고? 내가 누구라고? 내가 한 것이 무엇이 있다고? 도대체 내가 누구길래 나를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 잉태되고 태어난다는 것입니까? 이 고백이 마리아로부터 찬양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것을 볼 수 있으려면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마음을 봐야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건 내 눈으로 보는 것, 내 경험으로 보는 것, 내 이성적인 판단으로 보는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그게 전부입니다. 마리아가 자기의 눈과 자기의 이성적인 경험과 자기의 판단으로 바라보면 절대 이런 고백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빛비쳐 주시고 성령이 확증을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니까 이 찬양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하루의 삶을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진 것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복입니다.
아니, 내가 뭐라고 나에게 이런 일이. 복된 것 투성입니다. 아니, 나 같은 사람에게 어떻게, 나처럼 연약한 사람에게, 나처럼 부족한 사람에게, 나처럼 지혜 없는 자에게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가득한 겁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시면 불평은, 원망은 감사와 돌보아 주심이 대한 은혜로 바뀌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눈, 시각, 고정관념, 생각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바라보시는지에만 관심 갖고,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 것에만 관심 갖고, 하나님이 어떻게 바라보시는 것에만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바라보니까 그 고백, 하나님에 대한 그 고백, 정말 나를 비천한 자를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돌봐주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면서 51절부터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도대체 긍휼을 베푸는지가 나옵니다. 51절 이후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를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아주 비교가 되죠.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면 부족하게 만들었고, 나는 정말 애통해하고 가난한 자입니다. 나는 보잘것없는 자입니다. 그러면 그를 높이셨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 자의 특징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애통해하는 자라는 겁니다. 나는 한없이 부족한 자입니다. 나는 한없이 죄인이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라는 고백이 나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들어 쓰시는 거고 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건데, 나는 다 할 수 있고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말하는 순간에 하나님은 그것을 걷어가기도 하는 분이라는 겁니다. 낮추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영적인 지혜가 있는 사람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에게 납작 엎드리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에게 진솔하게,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정말 부족한 자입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 정말 교만해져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 아주 내가 고개를 뻣뻣이 들고 나는 좀 괜찮은 사람이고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올곧은 사람이라는 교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교만한 것보다 차라리 죄를 짓는 게 낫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검소해서 나는 어떤 것도 낭비하지 않고 삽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 차라리 낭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나도 보잘것없구나. 나도 내가 그렇게 탓하던 사람에게 비교해서 나도 그렇게 보잘것없구나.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차라리 내가 낮아집니다. 높아지고 교만해진다 싶으면 나를 낮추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에게 긍휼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다시 우리를 세워주시고 높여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그런 낮아지는 자, 그래서 마리아가 고백한 것처럼 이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나이다. 나는 비천한 자입니다. 나는 낮은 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리아의 고백이 인상 깊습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자 자기에게 일어난 일이 모든 것이 은혜고 있을 수 없는 축복이라는 것을 감사로 고백합니다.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나는 정말 비천한 자인데 나를 돌봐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우리의 오늘의 삶에도 그 고백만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고백, 감사의 고백만이 넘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